단순 어법 고고고고고.
너무 떨려서 버벅거림 있어요.
어법 한번 볼게요. 그럼 보시면은 자, 한 흥미로운 illustrative example이라고 하는 거 그냥 예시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일단 어떠한 예시냐면 상호작용의 예시네. 문화적인 그리고 자연적인 선택의 상호작용의 예시는 그 방식으로 보여질 수 있다 해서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뭐다? 수동. PP 형태 괜찮아요? 자, 그러고 밑에 한번 볼게요. 자, cross cultural 해서 문화 간의 비교들인데 지금 컴마 컴마 나왔다. 그쵸? 이거 가로 한번 해주시고 보통 앞에 있는 거 아, 부가적으로 설명해 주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좀 체크해 주셔야 되는 거는 compare A to B. 그래서 정리만 조금 해볼게요. compare A to B. A와 B를 비교하다. 그럼 지금 문화적인 비교란 게 어떤 것이냐면, 자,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 다 주어 없으니까 주관대가 사람들 꾸며주고 있어요. 높은 고도에서 사는 사람들과 낮은 고도에서 사는 사람들을 비교하는 그러한 문화적인 비교는 나타냅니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that 나왔다. 맞죠? That이 나오면 보통은 what이랑 조금 that이 맞는지 what이 맞는지 요거 선택하라는 문제 유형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That 다음에는 뭐 아시다시피 완전한 문장. 자, what 다음에는 불완전한 문장. 한번 볼게요. 자, 높은 고도는 뭐였을지도 모르는데요. 근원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연 선택의 근원이었을지도 몰라요. 전치사 다음에 지금 명사까지 다 나와 있다. 그쵸? 그럼 이 친구는 뭐다? 2형식의 전치사 뒤 명사까지 있는 완전한 친구기 때문에 that 괜찮아요? 자, 그리고 3번 넘어갈게요. 예를 들어서 인간들은 뭐처럼 보이냐면 현재 자, 티베트 고원에, 즉 히말라야에 있는 티베트 고원에 약 2만 5천 년 전에 도착을 했던 것처럼 보인대요. 그럼 지금 보이는 거는 현재.
25,000년 전에 도착했던 거는 과거. 그래서 얘도 체크 한 번만 할게요. 자, 얘가 현재야. 그리고 얘는 과거야. 시제가 to 부정사의 시제가 더 과거일 때, 이럴 때 뭐 쓸 거다? To have pp 형태 쓸 거예요. 얘 지금 현재, 얘가 지금 더 과거 나타내고 있었다. 그쵸? 그래서 to have pp 괜찮아요. 그리고 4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의심 없이 문화적으로 전달된 정보. 그럼 문화적으로가 전달된 꾸며주고 전달된이란 형용사가 정보라는 명사 꾸며주네요. 지금 형용사 꾸며주는 거 부사 나쁘지 않다. 그쵸? 4번 괜찮고요. 자, 그리고 5번 들어갈게요. 자, 문화적인 혁신들은, 자, 이러한 문화적 혁신들 that 다음에 주어 없는 주관대가 한 번 더 꾸며줄 겁니다. 자, 이러한 혁신들은 도와준대요. help 뭐 나왔다? 준사역 동사 나와줬죠. 사람들이 cope with, 요거 중요해요. 시험 자주 나오니까 외워주세요. 대처하다. 자, 사람들이 그러한 환경에 대처하는 것을 도와주는 문화적인 혁신들은 따뜻한 그리고 insulated 된 옷, 그런 다음에 shelter, 은신처의 건설을 이라고 얘기를 했죠. 목적어네? 그럼 주어, 목적어네요. 뭐가 빠졌죠? 동사가 빠졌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 동사 자리 와줘야 되는데 ing가 왔어요. 이러면 안 되겠죠? 동사로 바꿔줄게요. Include로 바꿔주시면 돼요. 왜? The cultural innovations라는 어떤 친구 나왔다. 복수명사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도 s 붙이면 안 되고 복수 동사로 만들어줘야 한다는 것까지 체크만 해주시면 되겠네요. 네, 끝났어요. Bye.